안녕하세요. 포용 사 주차죠. 오늘도 노래를 함께 힘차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매일 내가 걸어가는 많은 길들과 주위에 수많은 짐지고 가는 사람들, 뒤처져서 따라갈까 앞장서 갈까, 난 다른 이의 성공을 돕기로 결심해. 난 다른 이의 성공을 돕기로 결심해. 걸림돌을 디딤돌로 만들어보자. 짜증과 투덜 불평 불만 던져버리고 온 맘 다해 온 힘 다해 앞으로 가자. 뒤따라오는 사람들도 힘을 낼 거야. 뒤따라오는 사람들도 힘을 낼 거야. 포용을 연습하고 훈련해서 우리가 받게 되는, 갖게 되는 결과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저희가 노래 불렀던 것처럼 다른 사람의 성공을 돕는 것, 그리고 우리의 뒤따라오는 사람들에게 힘을 주는 것. 저희가 이 포용을 통해서 약한 사람들에게 힘을 주고 성공하도록 돕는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면 좋겠습니다. 말씀 전사와 함께 말씀도 복습하겠습니다.
유월 말씀 암송 해보겠습니다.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항상 뵈옵느니라.
마태복음 십팔 장
마태복음 십팔 장 십 절 말씀.
십 절 말씀. 아멘.
아멘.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항상 뵈옵느니라.
마태복음 십팔 장 십 절 말씀.
마태복음 십팔 장 십 절 말씀.
아멘.
아멘.
네, 아무도 업신여기면 안 된다고 잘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정의도 함께 하겠습니다. 시작! 사람마다 다른 수준에서 성품이 개발되고 있음을 깨닫고 받아들이는 것. 한 번 더 해볼게요. 시작! 사람마다 다른 수준에서 성품이 개발되고 있음을 깨닫고 받아들이는 것. 네, 받아들이는 것 무시하는 게 아니고요. 인정해 주는 것입니다. 그냥 무시하고 너는 그렇게 살아, 나는 이렇게 살게, 이거랑은 굉장히 다른 거죠. 특별히 오늘은 나의 결심 오 번인데요. 매우 중요합니다. 인기 있는 것과 옳은 것을 혼동하지 않겠다입니다. 인기 있는 것은 뭘까요? 저희가 포용, 다른 사람의 다른 점들 받아주는 것 너무 중요하지만 죄를 받아주는 건 아니라고 했죠. 특별히 트렌드, 문화라는 이름으로 우리의 삶에 잘못된 것들이 그냥 자리 잡고 있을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을 없다 말하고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만들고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는 것들이 세상 문화의 즐거움으로 너무 많이 자리 잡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저희 부모님들 어, 경각심을 가지셔야 하는데요. 저희 집에 초대해서 교제하지 않을 정도의 그런 사람들을 저희가 티비로, 영화로 혹은 미디어로 저희가 보면서 우리 아이들과 함께 누릴 때 우리 아이들로 하여금 그런 사람들을 만나고 그런 사람들과 교제하는 것에 담을 허물어 버리게 만드는 포용이 잘못된 포용을 하도록 만드는 결과가 생기게 되는 거죠. 특별히 우리 자녀들은 어, 어리기 때문에 내가 여기에 속해 있고 싶고 저기에 함께 또래로 친구로 같이 있고 싶다라는 마음이 굉장히 그런 경향이 강합니다. 그래서 요즘 아이들이 놀고 있는 것, 가지고 있는 것, 가본 것, 해본 것 다 갖고 싶어하고 하고 싶어 하는 거죠. 그래서 요즘 놀이 중에 좀비 놀이라는 게 있답니다. 그리고 왕따 놀이도 있답니다. 어, 죄송합니다. 우리 그런 거 하지 않아요. 왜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고 괴물처럼 놀 수 있는 것 말고 동심을 세워주고 하나님에 대한 생각들을 많이 할 수 있게 도와주고 우리가 일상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만한 놀이들로 삼아야 되는 거죠. 특별히 교회에 있는 친구들이 왕따 놀이야. 너 왕따잖아. 제가 깜짝 놀라서 물었거든요. 우리 왕따 놀이 하지 않아요? 예수 안 믿는 사람도 뉴스에서도 그거는 왕따는 잘못된 거라고 말하는데 저희가 그걸 굳이 어, 게임으로 만들어서 하도록 하는 건 안 됩니다. 그리고 요즘 아이들 욕을 많이 하죠. 우리 부모님 앞에서는 안 할 확률이 높지만 우리 부모님 땅을 치며 가슴을 치며 기도하며 우리 자녀들을 하나님께 보호해 주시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아이들에게도 우리의 말하는 것, 생각, 동기, 태도 모두를 하나님 앞에서 심판받을 것이라는 것에 대해서 꼭 이야기해야 되겠죠. 그래서 특별히 이 구절과 어, 연관된 성경 구절을 저희가 좀 상, 늘 상시 기억해야 되는 것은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에 하신 말씀이 있죠. 어, 좁은 문으로 가는 것, 멸망의 길은 넓고 가는 사람이 많지만 옳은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문은 좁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기로 작정했고 믿기로 작정했으면 우리의 성품은 그냥 착한 사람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거죠. 그래서 포용, 사람들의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주지만 죄에 대한 것, 악한 것에 대한 것은 저희가 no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 진짜 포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칭찬을 할 때 우리 부모님들은 아이들이 놀고 싶어요, 안 하고 싶어요, 왜 예배 드려야 돼요? 왜 교회 가야 돼요? 라고 말할 때 너가 예배 드리는 것 우리 부모님 말씀에 순종해서 함께하니 너무 기쁘구나. 그리고 저희 집에는 청년들이 있죠. 이십 대 넘은 아이들이 있습니다. 다른 청년들 술 마시는 거 문화라 생각하고 당연하다 생각하고 다른 사람 분위기를 세워준다고 생각해서 다 마시지만 너희가 예수님을 다 따라가는 사람으로 마시지 않기로 작정하니 너무 귀하구나라고 저희가 말할 수 있는 칭찬 중요하죠. 그러려면 신실 성품이 균형으로 함께 가야 되는데요. 신실의 반대말은 위선입니다. 어, 정의는요, 투명한 동기로 옳은 일을 하는데 누가 나를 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뭐라 할까봐가 아니라 투명한 동기가 뭐여야 될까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 예수님이 나를 피값으로 사셨다는 것, 그것에 대한 감사를 우리가 늘 묵상하지 않으면 눈에 보이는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으로 쫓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활동은요, 지금 유행하고 있는 것, 인기 있는 것이 어떤 것이 먼저 적어 보시고요. 그리고 이 인기 있는 것 중에 내가 따라하는 것 대신 옳은 것, 내가 해야 되는 옳은 것은 어떤 것이 있는지 살펴보면 됩니다. 부모님들, 요즘 아이들은 다 그래, 그 정도는 괜찮아 라고 말하는 것 주의하시고요. 무조건 화내는 건 아니지만 우리 아이들과 함께 씨름하면서 기도하면서 옳은 것으로 옳은 일을 위해서 함께 수고하자고 격려하는 저희 부모님들, 선생님들 되시기 바래요. 활동 이 번은 어, 엠앤엠 초콜릿으로 할 수 있는 건데 우리가 각자의 다양한 색깔들을 받아들였을 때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건 죄에 대한 부분이 아니고요. 나는 남자, 너는 여자. 나는 오빠, 너는 동생. 나는 형, 너는 동생. 나는 부모님, 너는 자녀. 우리가 상대에 바꿀 수 없는 하나님께서 날 때부터 주신 그 허락하신 것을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 이번 활동을 통해서 함께 해보시면 됩니다. 네, 다음 주에는 저희가 근면 성품으로 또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